여러분 안녕하세요. 양도가와 양수가가 같은 개인택시 중개거래 일 등 대표 플랫폼 남바원택시의 시세캐스터 김서희입니다. 이월 마지막 주 전국 개인택시 면허 시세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시세 심상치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월 설 연휴 이후 매물이 귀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전해드렸는데요. 이번 주 서울 시세 또다시 상승하면서 구천칠백오십만 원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양수세가 더 강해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앞으로 서울 시세가 상승세를 유지하면서 어디까지 올라갈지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인천도 서울과 마찬가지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 인천 시세는 일억 사백만 원입니다. 인천도 서울과 마찬가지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 인천 시세는 일억 사백만 원입니다. 인천은 일억을 돌파하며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인데요. 면허 수요가 늘고 있는 반면 매물은 시장에서 귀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시세 상승을 이끌고 있는 모습입니다. 강원도 원주 시세는 변동 없는 일억 오천만 원 유지하고 있습니다. 충남 아산은 시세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양도세가 약해지면서 일억 칠천만 원으로 시세가 상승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대전 시세는 일억 팔백만 원이고요. 강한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광주도 양도세가 약한 모습을 보이며 시세는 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전국에서 가장 시세가 낮은 대구는 다른 지역과 달리 양수세가 여전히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오천만 원 유지하고 있습니다. 울산도 구천칠백만 원으로 강한 보합세 보이고 있고요. 부산 시세 또한 구천만 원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현재 양수세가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면허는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번 주 제주 시세는 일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설 연휴 이후 서울 시세가 상승을 멈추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개인택시 시세가 이대로 상승을 계속해 나간다면 일억을 돌파할 것이라는 예상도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는데요. 삼월로 들어서면서 서울 시세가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월 마지막 주 전국 개인택시 시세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 다음 주에 다시 업데이트된 시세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상으로 남바원택시 시세캐스터 김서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